저기 조그만 놀이터도 있다. 놀이터가 두 개야.
오!
괜찮아? Are you okay?
<laughs> 가.
예! 신난다.
빠타! 빠티!
눈도 볼 때도 있고 신난다. 우와, 여기 아기 놀이터도 있다.
나도.
그건 만지지 않아도 돼. 지저분한 거.
엄마, 이거 잘해. 이거.
그래.
아빠 올려줄까?
앉아.
그래.
하나, 둘,
저희야.
이야, 잘한다.
봐봐.
우와.
괜찮아?
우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빠.
응.
자, 사줘봐. 나 하고 싶어.
알았어. 하나, 둘, 셋. 됐어?
아빠.
어, <laughs> 왜?
엄마, 봐봐.
어.
우와.
<clears throat> 이야, 잘한다. 어디로 갈 거야?
재밌어?
<clears throat>
미끄럼 타.
그래. 슈.
저쪽에도 놀고 싶.
그래, 가보자.
아, 근데 저쪽 가. 나.
응.
엄마, 봐봐. 우와, 너무 재밌다. 우와. 우와.
내려줘?
태인아, 이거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대, 누나.
너무 해볼래?
봐봐, 태인이가.
옆으로 건너가면 되겠네.
그렇지, 잘했어. 누나, 나도 갈게. 우와, 여기 언덕에서 막 뛰어 올라가도 운동되겠다.
예. 우와, 엄마 나 타고 있다.
우와, 리안이 키에 딱 맞네?
태인이는 봐줘.
음, 우와. 휘호.
우유.
우와.
우와.
근데 뒤에 있나?
음.
앞에 보고 가야지, 태인아.
우와. 재밌겠다. 우와. 시소. 시소도 있네.
앞뒤로, 앞뒤로 흔들어봐.
엄마, 이쪽 시소.
우와, 잘한다.
아, 귀여워. 오리 탔다, 누나.
꽥꽥꽥꽥꽥꽥꽥 꽥꽥꽥꽥꽥꽥.
어. 까까까. 땀땀땀. 땀땀. 따. 땀땀. 땀땀땀. 땀. 아케.
요즘 노, 놀이터를 전혀 안 왔더니 신났네.
앉아서. 그래, 어.
우부부.
어, 그렇게 앉아서.
어.
앞뒤로 흔들어.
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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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디.
<laughs>
여기 옆에 길이 있나?
응.
길이 그냥 없을걸, 리안아?
아니야, 이쪽 있어.
오는 길이 있어?
올라가 볼래?
가보자. 그래, 리안이 얘기한 대로 가볼까?
안 돼. 이쪽 있어.
응.
가봐. 아, 미끄럼틀로 가는 길이 있구나.
조금네.
맞아, 미끄럼틀이 작지. 저기 미끄럼틀은 큰데, 높아.
근데 여기는 애기
어이구.
노는 데야?
조그만이니까.
응, 올라가, 이제.
어, 아, 아기용인가 봐.
우와, 근데 아기 이쪽 넘어갈 수 있어? 이야, 재밌다.
이야, 재밌어?
<laughs> 재밌어, 올라가.
음,
음.
이리 와봐.
응, 알았어.
어, 싱싱 잘 잡네.
있다. 엄마, 여기는 커.
응, 저기는 커.
여기는 조그매.
어,
이것도
맞아.
왜 먹어도 돼?
어, 해봐. 이야.
이거 해도 돼?
그럼 해봐. <laughs>
기타. 짜네.
오! 아빠 놀랬어. 태인이 넘어지는 줄 알고.
윙,
오! 놀랬지? 잘 앉아서 타야 돼, 그러니까.
왜?
넘어졌잖아, 그래서. 놓쳐도 안 넘어지게 타야지.
아카,
다리 넣었어? 한, 둘, 두 다리 다. 잘했어. 그렇게 타야 돼.
아카,
그건 괜찮아. 어때? 재밌어?
아카, 엄마.
그렇게 하면 넘어질 수도 있는데?
어제 넘어졌어.
응.
응, 빨리 내려주세.
응, 내려.
뿌뿌.
어, 흔들리니까. 잘 내려봐. 잘했어.
조금, 맘마, 맘마, 맘마,
응. <clears throat> 아이고, 뭐야. 넘어졌어?
점프해보라 그랬는데. 다시 높이 한번 해볼게. 잡아야 돼. 하나, 둘, 셋.
올라가.
음, 음, 여기는 조금만.
어. 오, 올라갈 거야?
있네, 있네, 뿌뿌빠, 뿌뿌빠,
하나, 둘. 어. 오.
뭐가 있어?
뿌뿌빠, 뿌뿌빠.
어디로 올라가려고?
음, 아빠 안 동.
안 더?
점프해.
어,
점프해봐, 한번.
안 동.
안 넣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앞에서. 하나, 둘, 어! 잡아!
어,
오!
아카미,
어.
아카미.
아이스크림이.
어? 이거는,
무슨 아이스크림 있어요?
이거는,
오, 멋진데?
아이고.
땅 안 밟고 갔어,
아개비,
그쪽으로 할 거야?
그래가지고 미안해.
아개비,
아이스크림?
아빠는,
아이스크림. 아빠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주세요.
네.
바람 많이 안 불어서
무슨 아이스크림 있어요, 그런데?
어, 이거 있는데, 놓고 있는데, 빈다.
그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이름이.
감사합니다.
태인이도 바람 많이 안 부는데 마스크 벗어도 될 것 같아. 아까는 바람 많이 불어 보였는데 지금 괜찮네.
줘, 마스크.
주머니에 넣어놔.
태인이 주머니에 넣어.
바람이 안 차서 괜찮을 것 같아.
태인아, 태인이 주머니에 넣어.
알게 또 전문이 또,
와, 리안이 발이 땅에 안 닿네.
응.
계속 위로만 다니고.
고마워.
그치?
고마워.
응.
고마워.
응.
리안이는 다섯 살이라 그래?
아니, 무시단 아주 있는데.
태인이는 두 살인데 할 수 있대.
해봐.
안둔다, 남준다, 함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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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준.
해봐. 해봐.
밑에 잡아, 손잡이. 밑에 손잡이 잡아, 태인아.
음, 찾았어.
빨리.
뿌뿌.
무서워졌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I, I can do it 해봐.
누나가 한다. 누나가 좀 내줄까?
태인이 하고 있잖아.
어.
밑에 손잡이 잡아.
오.
뭐, 밑에 손잡이. 태인아.
어. 내가 잡아주겠어.
고마워 했어? 누나한테? 미나 밑으로 잡아줘도 될 것 같아, 태인아.
고마워.
아니, 리안아, 밑으로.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고마워.
응. 누나 멋지지? 어, 어.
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와, 여기 놀이터 바로 앞에 사는 애들은 좋겠다.
다리 쫙 뻗어.
응, 누나
<laughs>
어, 잘했어.
잡았어.
내려와.
엄마, 이것 좀 봐.
아, 멋져. 태인이 최고.
엄마, 이것 좀 봐.
오, 리안아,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나, 이렇게.
어이.
<laughs>
가자.
이거 제일.
날, 날 발로 찼어.
괜찮아?
이거 탈 거야?
어, 리안이는 계속 위로 다니네.
알았어, 아빠 태워줄게.
땅을 안 밟고 다니네.